사진이 크게 잘 해놨더라. 대구가 좋지 말하면은 진짜.
대구가 그거를 사진 안, 안 좋은 거는 또 있잖아. 그거 뭐고
안 노리노리하게.
<laughs>
근데 이게 반찬이 이게
호박하고 맞는데.
아, 아니, 고기 몇 분
아니가.
내가 그만한다, 그만한다.
정말 골고루네. 어, 이거만 꼬고 있고 그냥.
진짜 공부를 좀 많이 하시나 봐요.
뭐 아니요, 저 휴대폰 들어오는 거 가지고.
아, 이거 공, 공,
사진 어디 가서 찍는데요? 나, 나도 처음 찍는데 이게. 그래도 편집하고 하려면은.
공부하고도 전혀 상관없는 겁니다. 아무나 할 수 있는 거.
그리고 동영상 찍으라는 거에서 캡처해가지고 그래가 또 사진을 만들었는데 이러더라고요. 언니, 요 쪼그라면 다 내가 좀 예, 먹어요.
예, 먹어요.
얼른 와요.
가 들어와요.
아유, 다행이다. 젓가락, 젓가락 얘는 잊지 말지. 아니요, 나 그거 내 말고.
저 채비는 많지만 많이 잡았지.
예.
누가 그러는데 그러면 채비가 없다고 못 먹더라고.
아니, 상추만 해도 밥 한 공기는 먹겠네.
그거는 뭐 남쪽 가지고 다 이만하고 하고.
그 사람 고기
어, 거기 올리지 마. 그래는 왔다 갔다 해야겠다.
고기 이제 그만한다고요?
어.
네.
응?
이것만 하고?
아직 안 먹은 사람도 있는데.
어? 아, 여자들은 앉아서 먹어요.
응?
여기 구워가지고.
아직 안 잡은 사람도 있는데.
누가 누가
응, 언니하고는 은자로 앉았구만.
아니요, 아니요.
여기 있네, 있는 거만 해도 된다.
아, 예. 아, 우리끼리 가지.
그래 하고 뭐.
그래도 여자는 손 안 가네.
형들이 앉아가서 아니 그
아까 내술 먹어 가자 했다.
여자분도 같이 가야지 고잡으로.
같이 와야지.
같이 가면 재밌지.
어디 멀어요? 요 방에 아까 뚫었는데. 아.
다슬기 잡고 다슬기 잡고 그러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남자들 먼저 가면 우리 보통 먹고 들어가면 돼.
저 수면좀 여자들 그거 와가지고 다슬기 잡아갖고 고기 잡고 꼬중물 하는 뭐 어디 어디 잡나.
아유, 다슬기요.